안녕하세요. 김도윤입니다. 마이메이시 주인죠. 제가 오늘은 엄청난 거 가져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짠! 메탈카드봇 S에 등장하는 삼 단 공급업체 블루캅 트리니티입니다. 이번에 월요일에 구매를 했거든요. 와, 이런, 와, 이거 덩치가 좀 커 보이고 그런 거죠. 이 메탈카드 그 기, 이거 건소드는 기간트렉스의 메, 웨폰 카드를 부수거나 오버라이드를 떼는 형식이었어요. 기간트렉스와에도 살짝은 밀렸지만 압도적인 전투를 보여줬고, 블리츠는 빼버리고 블래스트 트레인도 한꺼번에 제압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총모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칼 모드에 이런 걸 제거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짜잔! 짠! 총모드가 완성입니다. 오, 매력이 있어 보이죠? 자, 이제 이렇게 아, 이게 분리가 되군요. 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블루캅 트리니티를 봤으니 이제는 차량을 변신시켜줘서 이제 비교시켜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메탈 카드부터 정리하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먼저 하체와 날개를 담, 일단 블루로더부터 변신시켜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잠깐 떼두고, 자, 지금 이렇게 잡고 하체와 하체를 분리시켜요. 아, 이게 화면이 돌아가는구나. 자, 그리고 이거 이게 적지 않은 강도가 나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수리했거든요. 자, 이제 무릎을 내려줍니다. 그런 상태에서 분리한 뒤 이렇게 뒷버클을 이렇게 해주고 발을 집어넣어줍니다. 자, 반대편도 해주고 발을 집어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뒷부분 이제 완벽하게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먼저 여기를 결합시킨 다음에 이거 이렇게 결합시켜줍니다. 자, 그럼 바퀴 부분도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에 아 조인트 여기 발목 부분을 이렇게 해주면은 블루로더의 뒷부분이 완성됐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제 앞부분 이제 여기 머리를 돌려주고, 이제 여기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맞춰 연결을 어, 아자 이렇게 시켜주시고, 일단 머리부터 아, 아 여기 일단 여기 조인트 넣고 머리를 집어넣어줍니다. 아까 제가 조인트를 깜빡했네요. 자, 일단 여기서부터도 마찬가지로 분리시켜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아, 잠시만. 짜잔, 이 앞부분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뒷부분과 앞부분을 연결시켜줄게요. 짜잔! 이렇게 해주면은 경찰버스 블루로더의 완성입니다. 자, 이제 다음은 양팔을 담당하는 블루 커맨드를 변형시켜 드릴게요. 아, 아 이거 돌아갔다. 잠시만요. 블루 커맨드는 간단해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바퀴 부분을 잡고 자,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서 주먹을 돌리기가 좀 어렵죠. 주먹 당겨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앞부 차량의 앞부분을 이제 여기 창문 부분을 해주고 집어넣어주면 옆 오른쪽 부분 완성, 비클 오른쪽 부분이 완성됐고, 이젠 왼쪽 부분 갑니다. 이렇게 주먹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블루 커맨드 여기 이렇게 해주고 해주고 블루캅 트리니티에 여기 어 여기 어깨 부분이었던 차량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이제 여기 바퀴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제 오른쪽 왼쪽 부분을 결합시켜주면 짜잔! 블루 커맨드의 변형 완성. 다음은 상체를 담당하는 블루카베스. 자, 일단 여기서 블루카베스는 간단해요. 이렇게 배지 부분을 돌려주고 여기 사이드 스커트를 돌려줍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스커트를 돌려주고 이렇게 창문 부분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해주고 여기 뒷부분을 경첩을 닫아두는 거죠. 이렇게 이제 윗부분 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클 네 세대 비클들 완성입니다.
이 완성되었습니다. 창문은 안 보이지만 다시 먼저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하체와 날개를 담당하는 블루로더. 와, 이렇게 앞부분 이렇게도 벗고 번호판도 제대로 들어가 있고, 와, 바퀴 두 개, 화물칸, 여기는 문인가? 아무튼 뭐 여기 이거는 그거 기반보다는 이거 미래에서 온 경찰버스 같죠? 여기 배기구도 달려있고, 여기 부스터 기능, 여기 기타 등등 이렇게. 아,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하고 여기에 필터 같은 것도 잘 도착이 되어 있네요. 자, 블루로더는 이제 살펴봤고, 다음은 블루 커맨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 커맨드는 와, 경찰 장갑차 장갑차에다가 와, 여기 가지고 이거는 그 기동이 장갑차가 아니라 이거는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험비 장갑차 같은 경찰 험비 장갑차. 와, 이거 완전 돌아갑니다. 와, 이거 파란색에 와, 험비 장갑차. 이거 군대에서 사용하던데 경찰에서도 사용하네요. 자, 다음은 블루카베스. 자, 와, 이렇게 이거는 경찰차인데 이거 기, 기존의 블루카베스에서 이런 거 느낌이 좀 난 그런 형태였습니다. 오, 이렇게 하면 그렇죠. 자, 이렇게 vehicle 모드 생겨봤으니 로어 모드로 하실게요. 블루캅 슈페리얼 도킹. 자, 먼저 하체와 날개를 담당하는 블루로더부터. 자, 일단 먼저 여기 옆부분을 이렇게 분리해주고 앞부분과 뒷부분을 이렇게 분리해줍니다. 먼저 앞부분부터 해줄게요. 머리를 돌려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이러고 나온 다음에 나, 날개를 이렇게 해주고 반대편도. 그러면 날개를 완성됐고, 자, 그 다음은 뒷바퀴 부분. 뒷바퀴 부분은 하체를 담당했죠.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앞꿈치를, 아니, 발을 이렇게 펴주고, 접지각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 뒷부분 발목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여기 허리 부분을 빼주고 이렇게 결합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부분이 완성된 블루로더 이제 여기 무릎 부분 다리를 벌려줍니다. 아. 그러면 하반신이랑 날개는 완성이 되었네요. 다음은 블루 커맨드. 자, 반, 블루 커맨드는 반으로 나눠서 창문 부분 이렇게 해주고, 주먹을 이렇게 해주고, 옆부분, 옆부분을 해주고 집어넣어줍니다. 바퀴를 집어넣어주고요. 반대편도 이렇게 해주고 주먹을 주먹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은 두 클릭 정도. 그다음에 이 빨간색 팔도 아 잠깐만 다시 이렇게 해주시면 잠깐 팔은 완성. 자, 다음은 상체를 담당하는 블루캅스 빨리 변신시켜줄게요. 이렇게 경찰 배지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음, 그런 다음에 여기 부분을 가져와서 연결시켜주고, 먼저 나의, 나에게와 상체부터 여기, 여기 연결시켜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체와 하체를 결합해주고 이렇게 때려주고 바퀴를 넣어준 다음에 양팔을 결합시켜줍니다. 이러면 블루캅 트리니티가 완성됐죠. 자, 이제 마지막 건소드만 하면 이제 여기 새 로봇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리뷰했던 거 이렇게 해주고 해주고 블루 건소드 여기 닫아주고 하면 짜잔, 블루캅 트리니티 완성입니다. 크기가 짱 커요. 와, 이 정도면 기간트렉스보다 크겠는데, 와, 비주얼 장난 아닙니다. 이제 여기 제가 와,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제가 리뷰했던 헤비아이언과 과 모사스톰이랑 기간트렉스랑 이가 기간트렉스랑 이렇게 하면 요런 차이입니다. 와, 블루캅 트리니티 완전 크기가 거대해 보이죠? 이렇게 새 로봇들끼리 서 보이니. 자, 이제 이제 가동성. 자, 이렇게 와, 블루캅 트리니티 거대입니다. 아, 이렇게 이게 살짝 살짝 분리돼서요. 와, 자, 어쨌든 이런 블루캅 트리니티 리뷰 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로봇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